안녕하세요. 굿모닝 다육앤화초입니다. 제가 마스크를 썼습니다. 오늘 장암 꽃단지에 나왔고요. 자, 여기는 자양플라워라고 의정부 장암 꽃단지 안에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나오시면 가까운 데 계시는 분들은 나와서 봄에 키울 예쁜 꽃들 구경하시고 하나씩 구입하셔서 키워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장미 뭐라고 그랬죠? 여기? 장미 베고니아래요. 장미 베고니아. 요거는 조금 작은 애들. 자, 옆에는 조금 큰 애들. 큰 애들이 이게 얼마씩이에요? 7,000원. 큰 애들은 장미 베고니아 7,000원. 여기 작은 거는 3,000원. 아유, 이뻐. 장미 베곤 장미꽃처럼 생기긴 생겼네요.
이게 수국이 사장님, 이게 당년지에서
자, 얘들은 수국입니다. 자, 수국이고, 여기 수국 한 포트에 얼마래요?
종류가 뭐예요?
수국. 아유, 이뻐라.
이게 중국 그 추우면은
조금 이따 가격은 말씀드리고요. 작은 거, 큰 거 그러네요, 수국이. 그리고 긴기아난은 많이 나왔죠, 지금. 자, 저도 있는데 이게 이제 집에서 꽃 다 지고 나면 저온 처리 안 해주고 햇빛 부족하고 그러면 꽃이 해거리를 많이 해요. 자, 여기도 얘 이름을, 사모님 이름을 까먹었다. <laughs> 얘가 뭔가요? 아, 너무 이쁘다. 아, 이게 이름이 없으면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까먹는다니까. 자, 이렇게 우선 이름을 모르고 가격도 지금 모르기 때문에 조금 이따 하고요. 보여드릴게요. 알아요?
네.
아, 여기 계시다. 이게 뭐예요, 이름이?
얘는 카라요.
아, 맞아. 이게 카라가 알면서도 생각이 안 난다니까. 자, 제가 찰흙 화분 만들 때 카라꽃 붙여서 많이 하는데 또 찍으려니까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저긴 노란 카라, 얘는 이게 붉은 계통의 카라. 얼마씩이래요? 한 포트에?
노란 거는 20,000원이고요.
예.
요거 자주색은 25,000원이에요.
노란 거 2만원, 자주색은 25,000원. 자주색이 꽃이 더 많긴 하다.
네.
아유, 이쁘다. 이게 긴게 하나는 작은 건 얼마야?
여기 작은 거는 15,000원이고요.
15,000원.
저거 흰 색깔은 25,000원.
아, 흰색은 흰색이 더 비싼가 봐요.
흰색이 조금 더 커요.
아, 집에서 꽃 지고 나니까 저온 처리 안 하고 그러니까 안 펴, 꽃이. <laughs> 그 다음에 안 피더라고. 지금은 향기도 좋고 너무너무 이뻐요, 지금. 자, 얘는 수국들, 작은 수국 얼마예요, 얘들?
여기 작은 수국은 20,000원이고요.
2만원.
여기 큰 수국은 25,000원.
큰 수국은 25,000원. 커요. 제가 이제 한 손으로 찍기 촬영을 하기 때문에 들지를 못해요. 근데 큽니다. 꽃도 둘레 몇 개야? 둘레 여섯, 일곱 개 됩니다. 꽃이.
자, 이제 색깔은 색깔별로 다 있고요. 저기 뒤에 저게 뭐였더라? 저 개발선장 굉장히 이게 대품인데요.
개발선인장.
얼마예요? 이게?
얘는 25,000원이고요.
25,000원?
그리고 요 뒤에 빨간 색깔은 20,000원이요.
응. 요거, 응. 20,000원?
네.
아, 그러네? 저게 좀 흔하지 않아서 그런가? 저 색깔이?
저 색깔이 일단은 포트가 조금 더 크고요.
그렇구나. 저 뒤에 있는 건 뭐예요?
저거는 이제 베들레헴이라는 꽃이고요.
응, 얼마?
베들레헴 저기 맨 뒤에 있는 거는 10,000원, 8,000원?
큰 거는 10,000원? 8,000원? 10,000원, 8,000원? 와, 진짜 이쁜 꽃들이 너무 많이 나왔어요. 이건 아까 장미 100원이라고 그랬죠?
네.
예, 아까 얘기를 하긴 했는데 얼마라고 그랬지?
이건 3,000원, 얘는 7,000원이요.
3,000원? 얘는 7,000원. <laughs> 아, 얘가 꽃이 피면 이렇게 되는구나. 소나무같이 생기네.
소나무 피나타요.
뭐예요, 이름이? 피나타?
네.
예, 얘는 얼마?
앞에 있는 거는 8,000원, 뒤에 있는 거는 14,000원.
아, 그렇구나. 얘는 더 큰 것 같은데 똑같나?
어떤가요?
예. 아, 장미 100원.
네, 둘이 똑같은 거예요, 크기는.
아, 똑같아요?
네.
쟤는 뭐지? 아, 뭐지, 얘가?
프리지아.
후리지아?
네.
어, 맞아. 얼마?
프리지아 8,000원, 6,000원이요.
8,000원, 6,000원?
저 뒤에 노란색이 8,000원.
오늘은 다행히 여기 이름표가 없어가지고 여기 직원분이 그래도 가격하고 이름을 도움을 주셔가지고 <laughs> 제가 영상 찍기가 훨씬 수월합니다. 자, 얘가 시클라멘 맞아.
시클라멘이요.
얼마부터?
얘는 5,000원, 뒤에 있는 거는 6,000원.
5,000원, 5,000원, 6,000원, 뭐
그리고 제일 큰 거는 7,000원이요.
7,000원, 8,000원, 예, 그런가 봐요. 시클라멘이. 아이고, 색색깔로 너무 이쁩니다.
찾으시는 거 있어요?
요거 다 만발한 거
와, 얘는?
얘도 똑같은 아까 보셨던 장미 100원.
장미 베고니아?
네.
그 흰색 이쁘다. 순백색의 흰색도 이쁘고요.
겨울에 저건
자, 이렇고요. 여기는, 아, 뭐지? 이름?
얘는 퀸로즈라는 애들이고요.
킬로즈?
퀸로즈요.
퀸로즈?
네.
퀸로즈, 뭐지? 카랑코에 비슷한 애 아니에요?
네, 같은 거의 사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같은 종류인데 퀸로즈래요. 퀸로즈. 카랑코에인 줄 알았어요, 저는. 이게 딱 카랑코에 같이 생겼네. 이거 한 포트에 얼마래요?
얘는 한 포트에 4,000원이요.
4,000원?
네.
얘도 똑같아요?
얘는 카랑코예요.
아, 퀸로즈하고 카랑코에하고 똑같이 생겼는데 그러네. 얘는 그니까 4,000이래, 4,000.
둘이 비슷비슷한데 꽃잎이 어떻게 나냐.
아, 꽃잎이 좀 틀리구나. 얘가 퀸로즈는 요렇게 장미처럼 생겼고 카랑코에는 떨어져 있네요, 꽃들이. 얘는 이렇게 겹꽃, 퀸로즈는 겹꽃, 카랑코에는 홀꽃 이런 것 같아요. 얘도 3,000원?
얘는 4,000원, 요 카랑코에는 3,000원.
아, 퀸로즈는 4,000원, 카랑코에는 3,000원 그렇답니다. 자, 얘는
얘가 이제 칼란디바예요.
뭐예요?
얘는 이제
저기 같은데? 뭐더라? 이름이?
이건 뭐.
알았었는데?
트리초스.
트리초스 맞아, 맞아. <laughs> 내가 좋아했던 트리초스 맞다. 제가 키웠던 꽃 피면 엄청 이쁘잖아, 얘가. 얘는 이제 꽃받침이고 꽃이 빨갛게 립스틱처럼 올라와가지고 립스틱 트리초스라고 하는 애예요. 제가 키워봤던 꽃이 엄청 이뻐요. 근데 얘가 얼마지, 한 포트에? 4,000원? 이제 요 애는
걔는 칼란디반.
칼란디바? 칼란디바 꽃이 너무너무 만개를 한 것 같은데 너무 이쁘다. 얘는 얼마씩이래요?
칼란디반 3,000원이요?
3,000원? 싸네. 트리초스. 그래, 맞아. 나 이거 키워봤어.
이런 식으로 꽃을.
맞아, 나 이거 키워봤어요. 이게 얘가 꽃이 아니고 꽃받침이잖아요.
네.
이 속에서 이제 빨간 립스틱 같은 꽃이 올라오잖아. 키워봤어. 어휴, 근데 이게 얼마야?
얘는 25,000원.
25,000원. 그런데 내가 얘를 왜 죽였냐면 그 까만 딱지벌레 있잖아요.
네.
까만 달라붙은 그게 생겨갖고 죽었거든.
네.
아, 안 줘서? 물을 안 줘서 그렇다네? 얘가 까만 그 얼굴에 점딱지 같이 그렇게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얘를 너무너무 이뻐요. 꽃 피면 진짜 립스틱처럼 꽃이 엄청 무지하게 올라오거든요. 이렇게 줄기도 잘 뻗고. 근데 제가 못 키우고 이 이쁜 애를 죽였답니다. 그게 지금 여기 농장 사장님 그러시는데 물을 너무 안 줘서 그렇대요. 아, 내가 얘가 다육이과인 줄 알고 물을 너무 조금 줬나 봐. 자, 여기 있는 애들은 그냥 힐링 할게요. 보여드릴게요. 앞에 것만 가격하고 여기는 그 연산홍? 이게 연산홍이죠?
아니요, 철쭉이에요.
철쭉이에요?
여기서부터 끝까지.
아, 끝까지 저기까지 철쭉이래요. 작은 거, 큰 거, 작은 거 한 포트 하나만 얘기해 줘 보세요. 얼마?
작은 거 하나는 3,000원이고요.
3,000원? 요 앞에 거?
네.
아, 그럼 이제.
그리고 저기 제일 큰 거는 16만원.
<laughs> 그러죠? 집에서는 그 큰 거 갖다 키울 필요 없고. 요런 애들이 3,000원?
네.
싸다. 하나만 들어봐 봐봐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여기, 요거가 3,000원.
못 들어? 아, 요거가? 이게 뭐 철쭉이에요?
네, 얘도 철쭉이에요.
꽃 안 핀 철쭉? 그럼 얘는?
얘도 같은 철쭉인데요.
얼마야? 그러면 얘가.
얘는 이제 6,000원이에요.
아, 얘가 요 쬐끄만한 얘가 3,000원이고 얘가 6,000원이래요. 그래도 쌉니다. 이 꽃몽우리가 엄청 맺혔는데요, 뭐. 자, 요 뒤에 거는 그냥 보여드릴게요. 여기 저기 뒤에 꽃, 철쭉꽃 엄청 이쁘게 핀 애들, 저 뒤에 애들 이렇게 하고, 요 뒤에 애들은 그냥 힐링하시고, 여기 몽우리도 많이 졌고요. 얘가 연산홍인 줄 알았어요, 제가. 근데 얘가 철쭉이랍니다. 자, 너무너무 이쁘고요. 자, 오늘 그러면 예쁜 꽃 보시면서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